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여기 랜덤볼 뽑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네, 근데 볼은 지금 좀 많긴 한데 저희가 또 원하는 상품이 있어가지고 자, <laughs> 약간 무모한 도전이긴 한데
그쵸? 자, 여기 보시면 <laughs> 초파, 네, 초파 레진이랑 뭐 피규어들도 있고요. 상품은 그리고 이제 자파까지 있는데, 자, 저희가 요거 이제 한번 열쇠가 대충 어디 있는지 느낌을 알거든요.
그다음에 여기 네,
이거 몇 번 많이 해서 과연 진짜 거기에 열쇠가 있을지 저격을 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<laughs> 네, 사장님의 심리를 저희가 파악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게 사람들이 외곽을 잘 안 잡거든요. 잡기도 좀 힘들고, 그래서 보통 이렇게 외곽 쪽에 열쇠를 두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맞아요. 그래서 어, 나왔으면 좋겠다. 아이고.
그래서 한번 저희가 외곽 쪽을 중심으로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외곽 쪽에 보시면 이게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.
그래서 잡기가 힘들어.
그래서 어, 잡기가 좀 어려워.
자,
어? 어?
아니고요.
매우 가벼워 보이네.
매우 가벼워서
소리만 얼추 약간 열쇠 있는 느낌이 났는데 아니네.
네, 아닙니다. 무조건 외곽.
어, 저건 아니겠지?
아니야, 저건 아니, 아닐 수도 있어. 일단, 일단 해보자. 외곽 좀 해봐야 돼, 일단.
아, 그래.
어.
아이고, 탱탱볼처럼 막 튀네.
음. 아닙니다.
근데 여기 보면 막 그런 막 쿠, 쿠폰도 있대요. 쿠폰.
네. 자, 저희는 열쇠가 중요하기 때문에
맞아. 난 열쇠, 열쇠가 나왔으면 좋겠어. 쿠폰 말고.
쿠폰 필요 없어.
<laughs> 가자.
열쇠가 제일 중요하지. 어이, 절로, 절로 가.
어이구. 어우. <laughs> 저거는 절대 아닌 것 같은데.
빈공은 절로 가라. 외곽, 외곽. 아, 어? 좀 무거운 것 같은 느낌?
기, 집게 두 발로 잡아서 그런 느낌인 건 아닐까?
어, 기분 탓인가? 일단 잡아볼게요. 외곽에 있는 녀석인데.
아이고.
아이, 아이, 절로 들어가 버렸네.
아니 근데 저 안에 두 개가 껴가지고. 어?
아닙니다. 얘도.
그렇네. 저기 쌓이고 있어. 외곽? 얘 점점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긴 한데.
아, 이거 얘를 잡고 싶은데. 아우, 아유, 이게 안으로 들어가네.
아, 저 이게, 이게, 이게?
어, 파란 색깔 잡아보고 싶은데 안 되겠다.
쟤 뭔가 힘 약간 없는 것 같긴 한데.
아, 이것도 아니고요.
자, 기회 네 번.
네 번 남았는데 네 번 안에 열쇠 뽑으면 대박이죠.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.
아, 좀, 좀 뒤로 가야겠다.
네, 잡지 못했습니다. 뒤로 가서,
이런 식으로 딱 예측해서 만 원에 하나씩 뽑으면 핵이죠.
아, 이게 좀 약한 한쪽인데 괜찮아요. 이거 여기도 없을 확률이 높아서. 아, 아니네요.
아이고, 어, 저 끼어버렸어.
꽝. 왜 저러죠? <laughs>
구조가 이상해졌나봐.
그러니까. 오케이.
어, 여기 뭔가 안에 검은, 뭔가 아닌 그림자가 뭔가.
검은 물체?
어?
어? 열쇠다!
열쇠다! 아, 나왔어!
아, 나왔다! 보세요, 여러분들. 외곽에.
딱 맞지, 열쇠.
어, 열쇠 딱 맞는 것 같은데?
아니, 그림자가 딱 뭔가 열쇠 있는 것 같았어.
자, 지금 외곽에.
설마 만 원에 레진? 오!
대박.
좋아요.
자, 저희가 예측은 지금 성공한 것 같아요.
성공한 것 같긴 해, 해요. 정확하게 모르겠는데.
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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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역시. 아니, 이렇게 외곽에 있다니까요, 진짜.
어.
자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과연 이게 몇 번 열쇠일지 일단 보이질 않아요.
제발 우리가 원하는 상품이어야 되는데.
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사장님 미리 죄송합니다. 저희가 레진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한 방에 다! 아,
아, 아니다.
오 번? 아!
자파다. 폴딩 의자.
아, 이런 자파. 어쨌든, 어쨌든 저격 성공.
아, <laughs> 이거 앉아서 해야겠다, 뽑기.
아, 괜찮네. 어?
<laughs> 어, 일단 고니가 만 원에 발견을 했는데.
아, 봐요. 진짜 외곽에 있다니까요? 좋아요, 좋아요. 그럼 계속 한번 해볼게요. 이제 이쪽 외곽에 있을 수 있거든요, 그러면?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요쪽 해볼게.
자, 어, 두현이가 잘 공략해봐줘.
아, 나까지 딱 성공하면 딱 좋은데, 이거.
좋습니다. 음, 외곽에 잘 안 건드려서 무조건 외곽에 있을 확률이 높아. 해봐, 해봐.
무거워 보이는 건가?
아, 몰라, 아무거나 해봐.
얘가 옆에 있어가지고 감이 안 잡힌다.
어. 자, 두현이 여기 있는 파란 색깔 요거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.
얘 아닌데?
어, 그래도 괜찮아. 이것도 뭔가 검은색 보이는 거 아니야?
그런가? 아, 얘 뭐 비어있어.
아, 비어있어?
뭐야?
오호, 꽝이네요.
<laughs> 누가 봐도 비어있는 거 아니야?
어, 나 꽝이라고 광고하면서 내려가는 중.
<laughs> 누가 봐도 꽝이었어. 잠깐, 이거 하나만 볼게.
자, 요것도.
됐다.
어, 자. 어, 일단 무조건 외곽은 저희가, 저희 무조건 외곽 공략할게요, 오늘 최대.
어? 어?
어?
어, 느낌 이상해. 얘 아니면 쟤 뭔가 방금 뭔가 느낌 이상했는데?
좋아, 좋아. 역시 외곽이다.
얘! 얘! 얘 열쇠야!
걔 열쇠야?
어, 열쇠 나오는 소리 들렸어!
어, 진짜? 오, 나이스.
어, 대박, 대박!
역시 외곽이야.
어, 나 방금 열쇠 나오는 소리 들었다.
어, 여기 하나 나왔으니까 이번엔 또 혹시, 혹시 뒤쪽 아니면 하나 더? 여기?
아니, 열쇠 소리 내가 제대로 딱 들었어, 이거.
어, 그래? 오케이, 오케이. 두현이가 들었다니까 믿어봅시다.
심지어 밑에 열려있어.
아닌 것 같긴 해, 요거는.
아, 이거 말고.
어, 아, 요건 아닌 것 같다.
<laughs> 한 요쪽, 요쪽?
어. 어, 어, 뒤쪽도 한번 공략해보자. 뒤에 외곽 쪽에 있을 수 있거든요. 이건 또 하나는 더. 레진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혹시 또 레진일 수도 있어.
난 레진을 뽑고 싶은데 말이지.
저게 외곽 쪽도 잘 안 건드려서 사람들이. 오케이, 잡았어.
어, 일단 잡았다.
나이스. 안 흔들리, 안 흔들리. 오케이.
가라. 어? 어? 열쇠야, 이거?
모르겠어. 아, 그냥 다른 걸로?
어. 일 타 이 피를 노려본다.
그러면 헷갈릴 텐데.
아! 못 잡아라.
바보.
어, 이거 못 잡았어.
어, 맞아. 이거 그냥 이거를 계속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알았어, 알았어.
소리가 잘 안 들려. 다른 거 들고 하면. 얘를 그냥 건드려 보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닌 것 같은데? 어, 아닌 것 같아.
아닌 것 같다.
어, 아닌 것 같아요.
아, 만 원에 두 개 뽑았어야 되는데, 아.
음. 혹시 그랬는데? 어, 지금 세 번 남았어요, 기회. 만원에 두 개 뽑았잖아. 아, 열쇠 두 개를.
나 혼자.
아, 그럼 진짜 레전드긴 해.
<laughs> 내가 영웅이 되는 거지, 이 영상에. 어?
자,
어?
에, 왜?
아니야?
아니잖아.
뭔가 묵직해 보이는데?
아닌데?
아, 알겠습니다.
아, 맞나? 아니야. 아니야, 소리가 안 나는데. 좀 딱 그 소리가 안 나.
아, 빨간색은 뭔가 그림자가 보였는데 얘는 그림자가 안 보인단 말이지.
아, 파란색은 잘 몰라.
요, 요거, 요거.
무조건 외곽, 무조건 외곽. 어. 외곽에 다 모여있다니까 이게. 아, 그쪽 괜찮다.
한 번 남았어.
그쪽 괜찮아. 느낌 와.
이쪽 약간 잡기 힘든 거 보니?
어, 어, 약간 느낌 오죠? 여기 하나 숨겨져 있을 것 같은 느낌. 좋아요. 잘 꺼냈어요.
요, 요, 요 녀석.
빨간 색깔.
모르겠어.
자, 과연? 아, 여기 꽝이다.
얘는 아니다.
오케이. 자,
자, 제발, 제발.
자, 진짜 왜 없어?
어?
있어, 있어, 있어.
있다!
열쇠 있어.
여기 열려있어, 이렇게 그냥.
오케이, 밖에 나와 있어요.
딴 거는 꽝이에요.
딴 거는 꽝인 것 같죠? 네.
이것도 꽝이네.
네, 이것도 꽝이고 다른 건 꽝이고.
일단 하나만 열어보자.
자, 열쇠.
제가
저격 잘했죠, 저희가? 아, 아니다.
아, 안 돌아간다.
몇 번입니까? 구, 육 번, 육 번.
육, 구 번?
요거, 요거, 요거.
야, 밖에, 밖에 좌파, 좌파만 있네, 이거.
좌파, 좌파 싹쓸이 성공! 아, 좋아요, 좋아요.
아, 이러면서 하는 거지.
<laughs> 아, 좋습니다. 한 번 더 찾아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뒤에만 한번 열심히 뽑아볼게요. 뒤쪽으로만.
네, 이러면 뒤엔 다 뽑고 이제 딱 앞에만 남겨놓으면 되니까.
그러니까
근데 왜 못 잡지?
최대한 잘 잡아보세요. 뭐 막 흔들어서 내려도 되고, 못 잡으면.
이야. 뒤에 있는 거 꺼냈나? 오, 뒤에 있는 거 꺼냈어.
오, 뒤에 있는 거 꺼냈다. 맨 뒤에 세 개 중에 혹시 열쇠가 있진 않겠죠?
<laughs> 어, 난 스무스하게 원래 구멍으로 잘 나왔다.
좋아요. 음, 아주 좋네요.
그러니까,
저기는 최대한 안 건드리는 게 좋긴 하죠, 또 어떻게 보면.
그러니까 뭔가 저 막 뽑기 어려운데 일부러 안 넣어놨을 수도 있어.
어, 맞아, 맞아. 아이고, 다른 거 쳐도 돼, 갖고 와서.
아이고.
아이고, 다른 거 쳐도 돼, 쳐도 돼.
아! 이거 다른 걸로 하자.
어차피 무조건 나오잖아, 거의 지금.
아, 맞네, 맞네.
음.
아, 괜히 아깝게 기회 한번 날렸네.
음, 괜찮, 괜찮. 자, 뒤쪽 최대한, 아이고.
아! 아니야, 저쪽은 지금 너무 볼이 없으니까 또 못 잡네.
호곤. 음.
살짝 이쪽.
어, 살짝, 살짝만 앞으로.
이쪽도 어차피 바깥쪽이니까.
맞아, 맞아, 맞아. 헛! 아이고.
어?
여섯 번. 됐다, 잡았다.
잡았다, 잡았다. 저걸 쳐줘야 되는데.
열쇠 하나 더 나오자. 철 수 있을까? 아이고. 꼬리?
얘 안 나와. 아, 딴 거 약간.
어? 뭔가 열쇠인가?
그치? 방금 소리가 뭔가 약간 열쇠 느낌이었는데?
어, 소리가 이상하다, 왜? 어?
야, 기대해봐, 고나.
기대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, 방금?
저것도 심지어 방금 외곽에 있는 느낌이 아니었나?
아니야, 가운데 있는 거였는데.
네, 아니군요.
네. 자, 그래도 뭐 최소한?
저거 맞고 너무 잘 나오는데?
최소한 피규어라서.
오케이. 아이고, 아하, 저기 막혀버려서 이러면 안 되는데.
어? 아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아니야, 아니야. 가져가 보자.
어, 혹시 또 모르죠? 아, 저쪽에 이제 좀 약간 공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잡기가 좀 힘든데요.
그니까.
이러면
어려워졌어, 좀. 아, 근데 뭔가 아까 뭔가 나오는 소리가 같은 게 들리긴 했는데.
과연 컷! 오케이. 너무 레진에 집착하지 맙시다. 이게 또 멸망할 수 있으니까.
맞아.
과연? 어, 그냥 나와버렸네?
자, 마지막 기회예요.
네.
근데 볼 되게 많이 뽑은 것 같다, 우리?
볼은 많이 뽑았어.
그치?
이게 쉽게 쉽게 잘 나와서 중간에 핫!
어, 잡았다.
오케이.
아, 어디 있는지 아직은 모르겠네.
아, 저기 막혀서 좀 아쉽다.
어?
응?
자, 일단 꺼내보자.
혹시 열쇠가 밖으로 탈출 있어?
어, 있어! 어!
오!
있어, 있어, 있어!
좋아요, 좋아요.
아,
일단 일단 빨리 빨리 열어, 첫판 열어.
아하, 안 열려.
아, 아, 피규어 두 개.
이십이 번.
아, 그래도 좋아요.
야, 지금 괜찮아, 그래도.
너무 잘 보고 있.
어.
어, 이게 바로 저격이다. 아, 좋아요. 나머지는 꽝이겠죠?
응.
네, 알겠습니다.
자, 여러분, 저희의 오늘 결과물인데요. 일단 열쇠가 하나, 둘 하고 이게 세 개.
둘, 세 개. 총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엄청 빠르게 뽑았어요.
그렇지 않아요? 진짜?
이게 진짜 열쇠 이제 저격하는 효과가 있었던 거죠. 저희가 이제 비밀을 여러분에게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.
<laughs>
물론 요거는 바뀔 수 있지만.
네.
자, 그래도 오늘 공략 제대로 성공해서 이렇게 열쇠 핵이득 보고 갑니다.
네, 그럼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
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